안녕하십니까. 매주 금요일마다 가맹점의 매출을 시원하게 올려줄 펀비어킹 사 팀 황인철 팀장입니다. 어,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지난주 영상을 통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 저희 팀에서 소개해드릴 우수가맹점은 구리 갈매동에서 매장 운영을 하고 계신 고순리 점주님입니다. 구리 모다 아울렛점은 오픈하신 지 이십팔 개월 된 매장입니다. 점주님은 오픈하시기 전에 남양주 호평점에서 주방 실장님으로 근무하신 이력이 있으신데, 근무를 하시면서 브랜드에 대해 높은 만족도를 느끼셨고 펀비어킹 오픈을 결정하셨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영업시간 제한이 걸리면서 매장 운영에 어려움을 느끼게 되셨습니다. 그러던 중 삼월 도약 프로젝트를 진행하시게 되었고, 그중 환대 서비스를 집중 교육 받으시면서 권유 서비스를 이해하게 되셨습니다. 또한 조리 동영상 시청을 통해 페스츄리 피자 매뉴얼 개선을 진행하셨습니다. 목표 설정은 시그니처 메뉴킹 수상과 하이트 프로모션 수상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먼저 신메뉴 출시 전 매장에서 조리 시험 및 근무자 시식을 진행하여 페스츄리 피자에 대해 공부하셨고, 전 직원이 적극적인 권유 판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일 분기 신메뉴 오십 위에서 이 분기 시그니처 메뉴킹 사 위 수상, 무려 사십육 단계나 상승하실 수 있었고 하이트 프로모션 삼십 위 수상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셨습니다. 매출은 브랜드 평균보다 약 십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점주님의 운영 자신감은 상승하여 승승장구 하실 수 있을 줄 알았지만 계속되는 영업시간 제한에 다시 한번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도약을 위해 홈 딜리버리를 준비하게 되셨습니다. 홈 딜리버리 용기를 접하신 점주님은 매장에서 제공하고 있는 용기와 똑같다며 신기해하셨고, 이거면 충분히 승산, 승산이 있다고 생각하시곤 바로 홈 딜리버리 준비를 진행하셨습니다. 하지만 홈 딜리버리 시작은 좋지 못했습니다. 첫 달이 지나고 점주님은 광고비 홍보비만 나가는 것 같아 진행을 멈출까도 고민하셨지만, 이번에도 본사를 믿고 담당자 의견에 따라 세 가지 개선을 진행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는 영업시간 변경입니다. 시작 당시엔 홀 영업시간 제한인 오후 열 시까지만 운영하셨지만 현재는 오전 열두 시 운영으로 변경하셨고 그 결과 오후 열 시 이후 홈 딜리버리 매출은 약 삼 점 팔 배 상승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오전 두 시까지 정상 영업하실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지역별 배달 건수 점검입니다. 지역별 배달 건수를 확인하여 깃발 위치를 변경하셨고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최적의 깃발 위치를 찾아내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놀라운 결과를 알게 되었습니다. 매장이 위치한 갈매동보다 바로 옆에 있는 별내동 주문이 더 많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리뷰 관리입니다. 시작 당시 리뷰 답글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느끼셨지만 본사 리뷰 관리 매뉴얼을 통해 부담감이 없어진 점주님은 리뷰수 증가를 위해 아이스 복분자 황도를 서비스로 제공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삼 단계에 걸친 관리를 통해 많은 개선이 된 결과 찜수 약 이 점 육 배 증가, 리뷰수 약 네 배 증가, 매출 약 팔십육 점 칠 퍼센트라는 상승, 놀라운 결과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점주님의 만족도 또한 상승하여 현재는 깃발수 추가를 고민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향후 스윗홀릭을 적용하여 고객분들께 고퀄리티 서비스를 제공하실 예정입니다. 이렇게 홈 딜리버리를 진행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세 개의 리뷰 글이 생각납니다. 하나는 비주얼이 좋아서 손님 접대용으로 딱이네요. 두 번째는 포장이 바뀌어서 더 맛있어진 것 같고 서비스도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사장님 내외분이 친절하고 맛있게 준비해 주셔서 잘 먹었습니다. 리뷰를 작성해 주신 고객분들께도 점주님의 마음이 잘 전달된 사례라 생각됩니다. 점주님들마다 사정이 다르고 문제도 다르지만 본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도약 프로젝트와 홈 딜리버리를 통해 가맹점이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팀은 오늘도 항해사가 되어 매출 상승이라는 목적지까지 점주님들을 안전하게 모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